안녕하세요. 친절한 김쌤입니다. 오늘 여러분께 알려드릴 내용은요, 카카오톡에서 알림음 소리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보통은 카카오톡에서 카톡이 오면 카톡, 카톡 왔성 하고 이렇게 소리가 나는데요. 이런 음을 여러분이 좋아하는 음악으로 바꿀 수가 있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에게 음악이 있다면 파일 관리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파일 관리자 터치. 파일 관리자가 없는 분은 내 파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오디오에 가시면 지금 제가 가르치고 있는 이 폴더 안에 음악을 복사해서 넣어주세요. 복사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다면 홈 버튼 눌러주세요. 홈 버튼 하단에 눌러주세요. 이제 설정하는 것만 남았는데요. 카카오톡을 터치하시고 설정에 들어갑니다. 전체 설정 들어오시면 알림이라고 보이실 거예요. 알림. 여기 보시면 모에모에 되어 있는데요. 터치하시고 스크롤바를 움직여 보겠습니다. 하단으로 내리면 제가 아까 복사해 놓은 파일이 있거든요. 얘를 한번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이 음악만 그 폴더 안에 넣어 놓으면 여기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원하는 음악을 터치하시고 확인 하시면 알림음이 이렇게 바뀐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간부터는 카톡이 온다면 강산에 넌 할 수 있어 이 노래가 알림으로 뜰 거예요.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